300원짜리 볼펜과 500원짜리 볼펜을 합하여 10자루를 샀대. 그래서 돈은 3,600원이 됐대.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? 300원짜리 볼펜 누구? X. 500원짜리 볼펜 Y. 벌써 다 나온 것 같은데? 그러면 뭐야? X 볼펜수 Y 볼펜수 합쳐서 몇 개? 10개. 그치? 그 다음 300원짜리 볼펜을 X개 사면 돈은 얼마? 300 곱하기 X. 300X겠지? 300X 더하기 500Y가 얼마 나왔대요? 3,600원. 식을 세웠는데 가감법을 하려고 X, Y 있는 위에 식에다 300을 곱해도 되겠지만 이왕이면 숫자를 좀 작게 만들어 놓으면 3x 100으로 나누는 거예요. 5y는 36. 3을 곱하면 3x 플러스 3y는 30. 빼면 x 소거되고 2y는 6, y는 몇이야? 3. 여기다 이왕이면 곱한 식보다는 처음 식에 넣어야 숫자가 작겠지. 그럼 x는 7. 자, 꼭 확인해야 되는 거 300원짜리 볼펜 X예요. 몇 자루? 7자루.